그러니까 뭐 예전부터 제가 갖고 있던 취미기는 한데 이런 게 공간을 디자인해서 만드는 작업들, 또 그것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커다, 커다란 공간이 되는 것들, 뭐 구체적으로 아직 해보진 않았고 저희가 쓰는 뭐 제 집이라던가 아니면 저희 회사의 공간이라던가 이런 것들만 만들어 봤었는데 좀 이걸 확장해보고 싶, 확장해보고 싶은 그런 희망?
아.
목표가 좀 생겼죠. 목적이 좀 다른데 광고를 하는 입장에서는 저보다는 클라이언트가 기억나야 될 수밖에 없어요. 저희 그 광고라는 작업의 생리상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저 연출자가 나오고 광고가 기억나지 않으면 이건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광고를 할 때는 항상 클라이언트 베이스의 어떤 그런 목적을 가지고, 그러니까 대중들도 저를 기억한다기보다는 저희가 작업했던 그 광고를 기억해야 된다는 그런 숙명을 가지고 있고, 영화는 좀 다르죠. 영화에서는 저희 색과, 그러니까 그 스토리와 함께 이제 아, 사람의 온도를 잘 표현했구나, 이 사람은, 이런 뭐, 그런 뭐 희망이 좀 있고, 물, 물건을 만들 때 또 달라요. 물건을 만들 때는 뭐 제가 굉장한 그 뭐 잡스나 애플의 어떤 그들의 그런 행위들이라던가 아니면 기획력이라 이런 것들 굉장히 선망하고 선호하는 편인데, 그런 물건을 만들 땐 그렇게 치밀한 사람이었구나, 이 사람은, 그런 것들을 좀 남기고 싶죠. 그런 것들은 일을 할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건 좀 있어요.